그래서요?
뭐가?
요즘 새로운 모임을 들어갔다고?
아니, 새로운 모임이 결성이 됐는데 여자 여덟 분이서 거기 제일 왕언니가 언니가 좋아하는 동생들만 딱 모집을 해갖고 야, 언니가 모임 하나 만들게 이쁜 동생들아 들어와 하고 갔어. 제일 나이 먹은 언니가 환갑이고 이렇게 단계별로 쭉쭉쭉 있는데 나는 팔 번 여덟 명이니까 내가 적어도 한 오, 육 번쯤 될 줄 알았더니 내가 막내인 거야. 오십이에 막내야. <laughs> 오십이에 막내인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막내인데 나만 할머니야.
<laughs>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짜증나. 환갑된 언니도 할머니 아닌데 나만 할머니. 내가 뭐 손주가 하나 둘이냐? 손주가 셋이나 되잖아.
누가 보면 우리 사고 친 줄 알겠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맞지?
사고는 내가 쳤는데.
뭔 소리야?
와, 이거 출생의 비밀, 언니의 출생의 비밀이잖아.
어.
엄마 아빠 지금까지 우리한테 거짓말했던 거야.
그니까.
뭘 거짓말을 해. 내가 내가 스물한 살에 낳은 거를 내가 열아 뭐 스물다섯 살에 낳았다고 한 것도 아닌데.
아니, 사고 쳤다고 하니까 그렇지.
<laughs> 아니 그냥 결혼을 일찍 하는 건 난데, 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그 언니들이랑 같이 오월 일일인가 오월 이일인가 일박 이일 동화사 캠핑을 가기로 했어.
응,
근데 언니들이 얼마나 적극적인 줄 아냐? 엄마가 어떤 모임을 가면 되게 적극적이잖아. 적극적이잖아. 내가 막 주도하고 뭐 하려고 하고.
응,
근데 여기 언니들은 언니들이 막 뭐 하려고 하고 그냥 따라만 가는 거야.
어,
가면 돼. 근데 얼마나 이제 나이가
왜? 이모가 들어줄게.
어, 어,
나이가 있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응.
어, 이모가 출장할게.
도윤이 아야 했대?
어 그래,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여유가 있는데 손자들이 많아서 야 대화하긴 어렵다.
어.
야 끊어라. <laughs>
잠시 후에 다시.